10월 7일 37만 원이었습니다. 14시간 48분 일했고요. 힘들어 죽을 것 같습니다. 이게 이제 큰 돈을 벌고 싶다. 일단 돈을 좀 많이 벌고 싶다고 하면 체력이 중요합니다. 체력이 중요해요. 왜냐면은 좀 오래 일을 하려고 하면은 일단 체력부터 키워야 하는 것 같습니다. 체력이 없는 사람들은 오래 일해도 오래 일하고 오래 일하고 오래 일하면은 몸이 망가져서 쓰러져요. 하체 운동이 되게 중요합니다. 걷는 거, 스쿼트, 달리기. 오늘 일단은 이렇게 했네요.